냉장고 속에서 잠자고 있는 김 있으면 전부 꺼내오세요. 김밥용 김 20장이에요. 중불에서 김 2장을 나란히 잡고 하나, 둘, 셋, 넷, 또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해서 두 번 하시면 양쪽 면 다 두 번씩입니다. 구워진 김 반으로 갈라서 낫장으로 한 장씩 한 장씩 이렇게 통깨를 뿌려요. 이렇게 10장씩 나누어서 하시면 더 편리하답니다. 간장 100ml입니다. 가스불은 중불 물 60ml입니다. 미림 40ml입니다. 물엿 60ml예요. 현재 시간이 4분 됐는데 이렇게 잘 끓고 있어요. 한 30초 정도만 더 끓일게요. 이렇게 찬물에 약 한 5분 정도 담가 놓으면 뜨겁지 않은 밍밍한 온도면 됩니다. 여기에 150ml 정도로 나눠서 부을게요. 약 5분 정도 기다리시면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지금 5분이 지났고 뒤집어 놓고 5분이 지났어요. 양념이 잘 스며들었죠? 이거를 으로 이렇게 뒤집으면 지금 두 번 뒤집었어요. 5분만 더 기다렸다가 각 가정에서 드시기 편한 크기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.